공자는 지지, 이지지, 부지, 이부지, 시지야라고 말했다. 알면 안다, 모르면 모른다 하면 진정 아는 것이다. 남의 불행에 쾌재를 부르거나 모르는 체하고 남의 성공에 시기 질투하는 것만 버리면 1등 국민인데 정직한 증인을 찾기가 어렵다. 조국사태로 온 나라를 들끓게 했던 일, 특히 동양대 표창장 위조라고 강압수사했던 사건은 상식적으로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데도 모두 정의를 구현한다고 거짓말하는 검찰과 부안해동하는 극우 언론과 받아쓰기하는 기레기들에 의해 국민의 알 권리가 침해당한 채 진실이 묻혀 있었다. 그런데 이제 대구 MBC 보도로 재판부가 말이 안 되는 논리로 유죄 판결을 내렸던 동양대에서 표창장을 준 날짜에 사무실에 직원이 있었다는 문서가 증거로 나온 것이다. 이제 어찌할 것인가? 억울한 옥살이한 정경심 교수, 의전원을 나오고도 의사고시에 붙고도 의사가 되지 못한 조민에게는 무엇으로 보상할 것인가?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감옥에 있다고 해결될 문제인가? 진실에 눈 감고 타인의 불행에 외면하고 자기의 안위만을 꾀했던 자들, 그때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과 진실을 모른 채 부안해동했던 사람들이 책임을 질 때이다. 그것은 진심으로 당사자에게 그리고 자기가 믿는 신에게 용서를 비는 것이다.